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주식 관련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격려, 수고한다는 의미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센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현재 시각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제가 금요일 영상을 세 개를 찍어서 아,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영상을 올려드리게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어, 제 채널에 있는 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것입니다. 오늘 HLB 일봉상 저항 그리고 지지 그리고 이십일선을 못 뚫고 있는 실정에 대해서 차트 설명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차트를 조금 길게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길게 보게 되면 자, HLB 뿐만 아니라 차트상 이십일선은 아주 중요한 선입니다. 아, 그래서 이십일선을 생명선 그리고 세력선, 황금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 이 이십일선이 왜 중요하냐면 이 이십일선이 깨져버리게 된다면 급등을 하다가 다시 하락하게 되는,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HLB 같은 경우에는 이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서 HLB는 주가 흐름이 이런 급등을 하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쌍봉을 찍고 여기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해줘야 줘야 됐습니다. 아, 여기서 이십일선을 지지하게 된다면 이 고점을, 즉 전고점을 넘으면서 계속된 이 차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었으나 이 생명선 지지선을 이탈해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하락하게 되고 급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 이후에 이 백이십일선 지지를 했어야 했지만 그렇지 못하고 다시 한번 빠지게 됩니다. 어, 다시, 다시 빠지게 됨에 따라서, 음, 반등을 노리려고 했으나, 자, 여기 보시면 반등을 시도했지만 정확하게 이십일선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여기서는 강력한 지지선이었지만 이렇게, 어, 가격보다 이평선이 위로 가게 된다면 이제 그 선은 강력한 저항선이 되기 때문에 저항선을 맞고 다시 한번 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반등의 시점을 노리기 위해서 이십일선을 돌파했지만 아, 여기서 지지를 제대로 하지 못하니 다시 한번 주가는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십일선 아래에서 이런 횡보 끝에 그리고 저점을 잘 지지한 이후 이월부터 오월까지 잘 지지한 이후에 이 이십일선을 거래량을 조금 동반하면서 급등시키는 모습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시 이런 급등 이후에 이 이십일선을 지켜내야지 다시 한번 전고점을 넘고 상승할 수 있었으나 다시 하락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 칠월에도 이런 상승이 이어짐에 따라서 이십일선을 꼭 지지해야 했지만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세 번 지지한 이후에 이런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 발생했고 그리고 급락을 하면서 생명선을 깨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 생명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요즘 주가 하락도 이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근에도 이렇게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십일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게 되니 여기 아래에 있는 백이십일선 그리고 이백사십일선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여기 이 이런 우상향을 할 때에도 전고점을 하나 넘길 때마다 어, 일부 소량 익절하는 그런 것을 말씀드렸었고, 만약 생명선을 깨버리게 된다면 하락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량 손절 그리고 익절하는 그런 매매 하시라고 했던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호가창 흐름으로 주가 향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매도 호가창 물량이 매수 호가창보다 호가창의 물량보다 많아야 됩니다. 아, 그리고 매도 호가창에 의미 있는 가격대, 그러니까 천 원 단위, 오백 원 단위, 뭐 예를 들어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오백 원, 삼만 구천 원 등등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에 큰 물량, 몇천 주, 몇만 주 등이 깔려 있어야지, 어, 의미 없는 가격대 삼만 팔천이백 원, 삼만 팔천칠백 원 등에 깔려 있으면 주가는 하락하게 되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중요한 내용인데 지금 현 상황은 거래량 없이 지지선 및 이평선들을 이탈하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거래량이 별로 없는 가운데 이런 하락이 나왔고, 아, 이러한 거래량 없이 내린, 어, 이런 하락은 언제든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 부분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며칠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일봉상 이평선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하게 됨에 따라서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백이십일선 등, 자, 여기서 사만 원 부근에서 노란선인 이십일선, 검은선 백이십일선, 그리고 지금은 아래에 있는 하락을 해서 아래에 있는 연두색인 오일선 등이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이게 됩니다. 이 이평선이 모이게 되면 급등 또나, 또, 급등 또한, 또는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특히 급등이 나오려고 하면 가격보다 이 이평선들이 모이는 이평선들이 아래에 있어 줌으로 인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어, 또한, 음, 예전 HLB 주가 흐름을 보시면, 차트 예를 보시면 가격보다 어, 그러니까 이평선들이 이렇게 위에 위치해 있고, 어, 이평선들이 모이게 되면 이런 급락도 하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HLB는 다음 주 흐름은, 어, 지금 이백사십일선을 지지함에 따라서 여기 이백사십일선을 지켜줘야 되고, 어, 그리고 하락하더라도 만약 하락하더라도 양봉으로 하락을 막는 양봉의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아, 그래야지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릴 수 있고 오일선 회복, 그리고 사만 원과 백이십일선, 이십일선을 하나하나 저항선을 뚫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어, HLB 그룹주 한번 보면 HLB 테라퓨틱스가 대장의 역할을 보고 있고 지금 유일하게 백이십일선 위 그리고 오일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테라퓨틱스의 임무가 중요합니다. 테라퓨틱스가 대장으로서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HLB 그룹주들, 그룹주들도 이평선 그리고 지지선 이탈했던 부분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주봉상 모습을 보시면 지난주 이런 음봉이 떨어지고 그리고 만 천 원대까지 가는 그런 음봉의 흐름으로 아주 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개미 털기를 위한 작업으로 보이고 빠르게 이십 주 이평 그리고 오 주 이평을 회복함에 따라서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봐야 되고, 그리고 이 장대 음봉의 절반 이상 회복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만 육천 원, 그리고 여기 검은선이 백이십 주까지 백이십 주 이평까지 주봉상 상방이 열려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HLB보다 하락이 더 심했기 때문에 금요일에는 일 점 이구 퍼센트보다 일 점 이구 퍼센트로 HLB, HLB보다 하락이, 하락폭이 조금 적었고, 어, 일봉상 양봉의 그림으로 맞, 맞췄고, 그리고 오일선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아, 주봉상 모습도 HLB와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백이십 주 이평을 지난주에 이탈했고 이번 주에도 백이십 주 이평을 회복하는 그림을 보였으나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서 음봉으로 중요한 백이십 주 이평을 빠르게 회복해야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월봉상 모습도 지금 이십월 이평, 시월 이평, 오월 이평을 깨버렸기 때문에 하방이 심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만원선까지 아래로 열려있기 때문에 시월에 양봉으로, 최소 양봉으로 끝이 나야 되고, 그리고 여기 위에 만 이천오백 원까지 회복해야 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글로벌 또한 일봉상 지금 이십일선을 깼는데 저점인 전 저점 이 부분을 지켜줘야지 육천 원대까지 내려가지 않는 흐름이 보일 테니 꼭 HLB를 그룹주들을 동반해서 글로벌 또한 전 저점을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아, 주봉상 흐름은 아직 이렇게 이평선들이 여기 다 위에 있으면서 역배열의 현, 형태인데 저점만 지지하고, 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모습도 백이십월 이평 위에서 지지만 하고 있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 월 동안, 그러니까 오 개월 동안 음봉의 흐름인데 시월에 양봉의 흐름을, 어, 보여줘야지 이 하락을 막고 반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